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광주역에서 자차로 십 분이면 충분히 도착하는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도보로, 예, 중학교, 초등학교, 예, 도보 통학 가능한 현장이고요. 일 층은 잔디, 데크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 층은 일반층, 사 층은 복층으로 이루어진 현장입니다. 어, 빌라에서 주차, 예, 요즘에 차 여러 대가 있죠. 힘듭니다. 한 대밖에 못 대는 데는. 근데 여기는, 어, 두 대 이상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두 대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예, 두 대 이상도 겹주차하면 가능한 현장이다. 그래서 대지가 상당합니다. 안에 평수는 예, 서른두 평이에요. 그래서 집이 작은 집이 아니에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곳은 일 층 잔디마당 데크 깔리는 예, 테라스 세대입니다. 일반층으로 가시려면 예, 이 층, 삼 층으로 가면 되고요. 사 층 복층입니다. 그래서 안에 실내는 동일하나 여기 테라스도 보여드리고 밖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밖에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그러면은 네, 밖에 보시게 되면, 어, 주차를 굉장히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겹주차 안 합니다. 네, 보시게 되면 네, 이쪽도 그렇고 여기에 다섯 대가 현재 그어져 있고요. 또 이쪽으로도 예, 주차가 다섯 대 되어 있고 저 옆면에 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 두 대 이상 충분히 되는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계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단 있고요. 엘리베이터 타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현관 들어오면 좌측으로 다 신발장이 네 칸이 있습니다. 네 칸. 예. 여기 문은 무엇이냐 하면, 어, 다용도실에서도 테라스로 나가지만 여기서도 테라스로 나갈 수 있어요. 여기 일 층입니다. 테라스가 필요 없다면 예, 요 안에 실내는 디자인은 동일해요. 그래서 안에 보겠습니다. 한번 잔디마당이 있고, 음, 저 끝에 얘도 이 빌라 이 끝에 옆면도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여기 제가 지금 밟고 있는 데는 다 데크 시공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텃밭을 쓰시겠다 한다면 예, 여기다가 예, 정원식으로 꾸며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충분히 메리트가 있어요. 이런 건 독특한 구조죠. 예, 반대로 이쪽 집하고 예, 쭉 길게 되어 있고 여기 끝에 저 옆면도 제 뒤에 보여준 대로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쪽 라인은 데크를 다 시공하고요. 옆은 잔디마당 쓰면서 수목 해갖고 이쁘게 꾸며야 될 것 같아요. 여긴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곳입니다. 음, 외벽은 롱빌 타일로 되어 있어요. 벽등하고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굉장히 넓은데요. 여기는 창고 공간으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요. 중문은 이제 삼연동 중문이 시공되어 있고, 예, 벽지 아니고 일괄소등 여기 있습니다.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포세린 타일로. 아, 안에 들어오시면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좌측에 첫 번째 방입니다. 그래서 통창으로 되어 있어요. 시스템 창호 케이씨씨 걸로 되어 있고, 그래서 이렇게 통창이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음, 일 층은 여기 커튼 좀 치셔야 될 것 같아요. 바깥에 주차장이에요. 하지만 이, 삼 층은 좋다. 또 창도 통창이다 보니까 상당히 좋아요. 층고도 상당합니다. 어, 특이하게도 여기는 문을 여부의 천장 끝까지 뽑아줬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개방감이 상당합니다. 예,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바로 우측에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이 되겠죠. 공용 욕실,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예, 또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어, 또 안에 보면 단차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샤워 부스지만 물론 물을 뿌려도 아래쪽에서 위로 안 올라온다. 단차가 있어서. 욕실은 어디면 단차 없어갖고 물이 여기, 예, 변기까지 올라와서 참 피곤한 현장들도 있습니다. 단차를 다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공사할 때. 자, 그리고 들어오면서, 예, 저기 이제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도, 예, 창호 후에, 창호 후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는 괜찮습니다. 보시고 거실 한번 보겠습니다. 거실은 이제 엘티케이 구조예요. 주방하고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좌우 아무데나 램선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소파를 저기서 반대로 돌려도 되겠습니다. 또 거실도 널찍하네요. 어, 중앙에 보면 이렇게 라인을 해서 무드등을 뒀고요. 예, 여기 다 매립등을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어, 거실에서 보는 이제 주방 모습입니다. 어, 주방이 참 좋네요. 주방이, 예, 거의 상위권 같습니다. 어, 보시게 되면 십일자형입니다. 그래서 좌측에 비앙코 타일 대형으로다가 다 시공을 해놨고요. 독특하게도 여기 우측에 보면 의자 있는 데 있지 않습니까? 아일랜드 식탁도 엘지 제품에 오로라 펄 들어간 거 약간 상위급이에요. 단가가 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시공을 다 뽑아놔 해놨습니다. 그래서 식탁 여기서 한 분, 두 분, 셋, 넷, 다 여섯 명 정도까지는 식사 가능할 것 같습니다. 식사 가능합니다. 예, 여섯 명까지. 아, 그리고 밑에도 수납 공간 다 되어 있고요. 어, 여기 보시게 되면 비스포크 냉장고는 아, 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양문형 냉장고는 두 대 들어갑니다. 그 냉장고 이렇게 부스 박스 만들어 놓은 게 좋습니다. 위에도 수납장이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보시면 네, 아래쪽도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어, 오른쪽은 밥솥 두는 공간, 좌측은 엘지 디옥스 제품의 광파오븐 전자레인지 겸용이죠. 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네, 식기 세척기가 다 되어 있습니다. 식기 세척기 편리하죠. 위에 보시면 네, 하이라이트 인덕션으로 되어 있고요. 네, 후드 네, 또 흡입을 하겠죠. 어, 전기 콘센트 저쪽에 하나 달려 있고요. 여기 또 상판 위에도 얘는 이제 무선 충전이고요. 여기 열면 이 구짜리 유에스비 단자 이 구짜리 있어서 사용하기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각볼 큼직하게 되어 있네요. 앞에 환기창 널찍하고요. 어, 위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장한데요. 안에 리프트로 되, 네, 아, 에어로 되어 있어서 소리 안 나고 좋네요. 약간 고급감을, 집을 더 고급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 앞에 창 앞에는 테라스 공간이죠. 전기 콘센트는 이쪽에 하나 있고요. 자, 보시면은 어, 요 후에도, 요 뒤에는 없네요. 요 후에도 하나 뽑아줬으면 어떠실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요렇게 토스기나 뭐 커피 머신 같은 거 갖다 놓으면 여기서 사용을 하기 편리하겠죠. 거기다 하나 만들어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아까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도 예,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서요. 어, 아주 느낌 좋습니다. 부드럽게 예, 끌고 들어가네요. 자동으로. 자, 여기에 수납장 위에도 이런 공간을 두었고요. 수납장 잘 짜놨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예, 세탁, 예, 타월에다가 건조기 세탁기 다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또 보일러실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이 안에 보일러실이에요. 그래서 미관상 굉장히 좋죠. 네, 이렇게 여기서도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라스 쪽으로. 여기는 데크 시공이고 빌라 옆면은 정원식으로 꾸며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있죠? 네, 안방이 있죠. 안방. 여기 화분 두었는데요. 여기다가도 서랍장 같은 거 자가만 갖다 놓고 여기 이렇게 디자인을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방입니다. 창호, 창이 다 통창이에요. 그래서, 어, 일 층은 바깥에 길가 쪽이라서 차는 많이 다니는 동네는 아니에요. 그래서 바깥에가 보이겠지만 이, 삼 층은 예, 채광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도 넉넉하고요. 안방에도 에어컨, 예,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앞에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어, 보시게 되면 네, 이렇게 앞에가 뻥 뚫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층은 굉장히 좋겠죠, 더. 네. 어, 독특하게 뽑아놨네요. 가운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로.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예, 여기 이제 드레스룸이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대형 거울을 이렇게 해놨어요. 대형 거울. 그 다음에 또 좌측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드레스룸을 해놨습니다. 씨씨엔 창 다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포켓도어로다가 네, 이렇게 시공을 해놨어요. 네, 해놓고 여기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예, 해바라기 샤워기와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띄움 단차가 되어 있어서 욕실 물, 물 안 올라오고요. 네, 공용 욕실은 샤워 부스, 여기는 샤워 파티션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어, 괜찮은데요? 완전 평지고요. 버스 정류장까지 편하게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잔디마당, 데크 필요하신 분은 일 층으로 오시고요. 이, 삼 층, 복층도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편리하게 주차 두 대 가능한 현장이었습니다. 자, 궁금한 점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